안녕하세요. 한국 베이비사인 이은정입니다. 네, 한 주가 또 시작되었네요. 제가 오늘 우연치 않게 어, 어떤 캐나다 여성분을 만났는데 그분이 계속 쉴 새 없이 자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우연치 않게 어, 아이를 돌봐주고 있는데 아이가 이제 베이비사인 한다고 이야기, 사인을, sign language를 많이 하는데 엄청 똑똑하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 막 아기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이제 조카 아이를 돌봐주고 있는데 걔가 너무너무 똑똑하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그러면서 이제 뭐, 엄, mommy, mommy, daddy, brother, sister 이러면서 <laughs> 아기가 이제 어, 몇 개월 안 됐는데 막 그 얘기를 해서 자기가 너무너무 걔가 제가 걔한테 이제 많은 얘기 해주고 막 있다고 뭐 어쨌든 막 그런 설명을 막 아이에 대한 이야기 하는데 이제 제가 딱 보기에 이제 너무나 베이비 사인인 거죠. 그냥 sign language를 하고 있다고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책 읽어주세요 할 때도 뭐 이렇게 얘기하고 막 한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한국에서 어린 유치원 선생님을 했었다. 그래서 나는 어, sign language를 많이 알아. 그래서 베이비 사인도 가르쳐. 그랬더니 막 이거 아냐고 막 이러면서 몇 가지 뭐 I love 뭐 이러면서 <laughs> 표현이 엄청 막 풍부하세요, 그 여성분이. 그런데 이제 그분 하시는 말은 이제 아이가 너무너무 똑똑한데 그 사인을 엄마랑 같이 계속 이제 어, 보여주면서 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캐나다에서도 되게 많이 통하는구나. 근데 저희가 베이비 사인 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이렇게 미국에서 온 사인을 많이 썼다, 썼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여성분이 하는 그 사인을 제가 다 알아듣겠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너무 신기하다. 막 우리 둘이 서로 막 단어 서로 얘기하면서 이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면서 막 박수치고 막 <laughs> 이랬거든요. 그래서 뭐 자기 원한다고 얘기할 때 want 막 이런데요. 그래서 그런 걸 보면 너무 똑똑하고 자기 표현 너무 잘하고 그래서 걔가 sign language를 되게 잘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나 자랑스럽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도 많이 한다. 그리고 어, 아이들 제가 많이 가리킨다 이렇게 얘기했더니 막 그 여성분도 막 너무 좋다고 막, 막, 막 이렇게 <laughs> 오버하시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어, 오늘 좀 신기한 경험, 재미있는, 확실히 그 뭔가 밖에 나갔다 오면은 음, 기운을 얻던지 아니면은 이런 뭔가 깨달음을 얻던지 또 이제 아, 불쾌했으면 불쾌한 나름대로 또 그 왜 그런 일이 생길까라고 생각하는 일이 많아서 사실 이렇게 인간의 삶이 매번 이렇게 부딪혀야만 뭔가를 느끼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하루 종일 이렇게 집에만 있거나 그냥 그 가만히 있으면 남과 부딪힐 게 없으면은 사실 괴로운 것도 많지 않고 뭐 약간의 외로움 같은 거는 이제 밀려올 수 있지만 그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런 스트레스나 또 그런 기쁨이나 이런 거는 확실히 이제, 어, 없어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선택인 <laughs> 것 같아요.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서 받는 스트레스를 감당할 거냐, 혼자 있으, 있으면서 외로움을 내가 즐기실 거냐, 아니면 외로움, 그 외로움 때문에 이제, 어, 되게 극단의 선택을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이제 밖과 안이 너무 많이 달라서 생기는 그런 심리적인 불안, 불안도 있고, 또 사람이 상대방이 조금만 날카로운 행동을 하거나 뭐 날카로운 멘트나 날카로운 이런 것들을 인해서 어, 내 방어력이 없으면 되게 많이 좌절하고 또 힘들고 슬퍼지고 이러는데, 그런 내공의 힘을 키우면서 밖에 사람들하고 같이 지냈을 때 그런 깨달음과 즐거움이 있는 것은 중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의도치 않게 그냥 우연케, 우연치 않게 만난 여성분하고 대화를 통해서 베이비사인을 이렇게 잘하는 꼬마애가 있어 너무 똑똑하다고 우리 조카라고 얘기하면서 자랑하는 걸 보고, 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분명히 우리도 이제, 어, 베이비사인을 하면서 이렇게, 어, 그런 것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주도, 어, 동물농장이라는 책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 하는데요. 이 노래는 우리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사실 베이비사인 노래는 많은 부분들이 어머님들이 이제 들었던 노래들이 많이 있긴 한데, 그걸 이제 좀 더 재밌게 놀아주거나 좀 더 잘 불러주거나 뭐 씨디 플레이어나 이런 데 노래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유아 뭐 씨디 백곡 뭐 이런 거에도 많이 있지만, 그냥 흘려듣기 하면 아이가 자기 것이 되지 않지만 뭔가 이렇게 부모님이 함께 놀아주거나 어떤 자극을 주면 그게 자기 거와 되면서 그거를 표현하게 되는 아이가 되잖아요. 그래서 동물농장 우메 우메 누구야? 꿀꿀꿀꿀 누구야? 이러면서 이제 표지 이야기 해주고, 동물에 대한 농장은 뭐 동물의 소리, 그 다음에 동물의 모양, 동물의 어떤 색깔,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얘기해 볼 수 있는데, 동물을 직접 보면 후각도 자극이 되고 이런 털이나 이런 것들이 촉각도 되고 또 시각적으로 아이가 살, 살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움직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오감에 대한 그런 걸 충분히 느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강아지 하면 강아지를 직접 그림으로만 본 게 아니라 만져보고 멍멍멍 소리도 들어보고, 그 다음에 작은 강아지, 큰 강아지 색깔도 털이 뭐 흰 털도 있고 뭐 바, 밤색도 있고 검정색도 있고 이런 털도 보면서 이제 아이들이 다양한 것들을 계속 접해보면서, 아, 이런 게 모두 다, 다 비슷비슷하지만 이걸 개라고 하는구나, 아, 이걸 이런 걸 다 이렇게 이렇게 좀 다르지만 이걸 소라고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점적으로는 소리에 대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따라 할 수 있어요. 오리, 오리, 꽥꽥꽥꽥, 오리, 매, 매, 나는 염소, 매, 꿀꿀꿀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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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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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유 줄까? 소, 소예요. 이렇게 어, 소리를 내면서 동물의 이름을 이야기해주면 좋겠죠. 노래는 오리 가족이 연못에서 헤엄을 치고 있어요. 꽥꽥꽥꽥, 꽥꽥꽥꽥, 꽥꽥꽥꽥. 엄마 오리, 아빠 오리, 아기 오리가 모두 연못에서 꽥꽥꽥꽥 소리 내고 있어요. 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꽥꽥꽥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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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꽥꽥꽥꽥. 이렇게 아이를 보면서 이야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소리 내고. 염소는 매, 염소는 매, 염소는 풀을 뜯어 먹고 있어요. 냠냠냠냠 냠냠냠냠. 음, 풀이 맛있네. 염소 음, 매, 염소 음, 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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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이렇게 염소 사인, 여기 털 있는 거 이렇게 한번 만져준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돼지는 꿀꿀, 돼지는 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 꿀꿀꿀꿀. 소는 음모, 소는 음모. <coughs> 무, 무. 소는 뿔이 커요. 무, 무. 이렇게 해서 동화책을 보여주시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이번엔 다양한 동물에 대한 이름과 동물에 대한 소리를 좀 더 확장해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십이 개월이 넘으면 아이들하고 동물원에 갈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주변에 보이는 그런 동물들 이름도 이야기해 줄 수 있고, 자연관찰이나 이런 책이 있으면 또 보여주고, 도서관에서 책을 하나 빌려서 같이 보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음, 이번 주는 동물농장, 음, 가축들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아기들하고 소리 흉내 내면서 한 주간 놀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워크시트는 이렇게 동물농장의 그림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뜯어서 쓰는 동물 그림이 있고, 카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어, 이렇게 카드 펼쳐놓고 사인하면서 매, 매, 어딨지? 그럼 아이가 이렇게 딱 고를 수 있게 하면은, 아, 이렇게 인지하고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엄마가 음, 오리는 꽥꽥, 오리는 꽥꽥, 꽥꽥꽥, 꽥꽥꽥, 꽥꽥꽥 이렇게 얘기해주면서 카드도 보여주고, 그리고 책도 보여주고, 이렇게 그림판 위에 올려서 아까 그림에서 어디에 어떤 동물이 있었는지 어, 한번 이야기도, 위치에 대한 이야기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리는 연못에 있고, 염소는 풀을 뜯어먹고 있었지, 돼지는 우리에 있었는데 어디에 있었을까? 이렇게 조금 큰 아이들은 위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요. 그래서 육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 미만 아이들은 단어와 의성어 이런 걸 중점적으로 얘기해주고 또박또박 돼지가 어디에 있을까 하면서 위치에 대한 이야기는 그 이후에 십이 개월 이후 아이들에게 어, 같이 카드를 가지고 놀면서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 주 동물 농장을 가지고 또 재미있게 놀아봅시다. 그러면 안녕!